마음 챙김.
나를 남으로 바라보면 효과 백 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나쁜 습관을 고치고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한 여학생이 저에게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평소 성적도 좋고 밝은 성격을 가진 학생이었는데 뜻밖에도 이런 고민을 털어놨습니다.
선생님, 제가 담배를 너무 많이 피워요. 술도 자주 마시고요. 어떻게 해야 끊을 수 있을까요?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그녀의 어린 시절에 큰 상처가 있었습니다. 엄마가 항상 예쁘게 행동해야 한다며 강요했고 딸을 자신의 만족을 채우는 수단으로 삼았던 것이죠. 엄마에게 사랑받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시키는 대로 해야 했던 그녀는 결국 억눌린 감정을 술과 담배로 풀게 된 것입니다. 금연과 금주를 결심해도 친구들과 어울리다 보면 다시 손이 가고 그러고 나면 또 후회하고 자책하는 패턴이 반복됐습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의지만으로 끊기가 쉽지 않죠. 그녀에게 필요한 것은 새로운 관점이었습니다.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나요? 거울을 보면서 다이어트를 결심하는데 다음 날이면 또 맛있는 음식을 찾아 먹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는 일. 왜냐하면 우리의 잠재의식에는 나는 늘 실패하는 사람이라는 이미지가 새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 오하이오 주립대학의 리비 교수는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대학생들에게 투표를 하러 가는 모습을 상상하게 했는데 한 그룹은 자신의 시각으로, 다른 그룹은 남의 시각으로 바라보도록 했죠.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삼 인칭으로 본 학생들의 투표율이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간 반면 일 인칭으로 본 학생들은 칠십이 퍼센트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나쁜 습관을 고칠 때도 이런 방식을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여학생에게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다른 사람이 흡연하는 장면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그 옆에서 당당하게 금연을 지키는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세요. 그 모습을 가장 보고 싶어하는 사람이 누굴까요? 그녀는
아빠와 약혼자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했죠.
그럼 아빠와 약혼자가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지켜보는 장면을 떠올려 보세요. 당신의 굳건한 모습을 보며 자랑스러워하는 그들의 얼굴을요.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자 그녀는 자연스럽게 담배와 술을 멀리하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결심하는 것보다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며 주변 사람들의 반응까지 상상하는 것이 훨씬 강력한 효과를 발휘한 것이죠. 우리가 무언가를 변화시키고 싶다면 상상 속에서 나 혼자가 아니라 관객을 등장시키면 효과가 더욱 커집니다. 발표를 앞두고 긴장하는 사람들에게도 이 방법은 유용합니다. 미국의 유명한 연설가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은 연설 전날이면 항상 상상 속에서 연설 리허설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연습하는 것이 아니라 청중이 반응하는 모습까지 떠올렸습니다. 열렬히 호응하는 청중들, 박수치는 사람들, 긍정적인 반응들까지요. 캐나다 요크 대학의 베스케스 교수도 실험을 통해 증명했습니다. 연설을 연습하는 학생들에게 자신을 일 인칭으로 바라본 그룹보다 삼 인칭으로 청중과 함께 바라본 그룹이 훨씬 더 높은 자신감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과거의 실수를 자책하며 후회하면 그 기억은 점점 더 부정적인 영향으로 다가옵니다.
하지만 같은 기억이라도 제삼자의 시선으로 바라보면 새로운 시각이 생깁니다. 코넬 대학의 길로비치 교수는 대학생들에게 고등학교 시절 창피했던 기억을 떠올려 보라고 했습니다. 일 인칭으로 회상한 학생들은 여전히 우울한 기분을 느꼈지만 삼 인칭으로 바라본 학생들은
지금 생각해보니 별일 아니었네.
라고 긍정적인 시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즉, 우리가 과거의 실패나 아픔을 되돌아볼 때 나의 입장이 아니라 타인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훨씬 더 객관적으로 그리고 긍정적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건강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한 암 환자는 말기 판정을 받았지만 매일 신부님과 함께 자신이 치유되는 장면을 상상하며 기도했습니다. 불과 일주일 만에 암이 사라졌고 의사들도 기적이라고 했죠. 과학적으로도 기도의 방식에 따라 효과가 다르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암세포를 없애주세요.
보다
암세포가 자연의 질서를 회복해 정상적으로 자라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가 더 효과적이었습니다. 우리가 부정적인 감정으로 무엇인가를 없애려 하면 오히려 반발이 생깁니다. 반면 긍정적인 변화로 유도하면 자연스럽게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키가 크는 것도 관찰자 효과로 가능하다는 사례를 소개해드릴게요. 프린스턴 대학의 한 학생이 매일 밤 자기 전에 척추가 길어진다는 이미지를 그렸습니다. 그리고 가족들이 기뻐하는 모습까지 함께 상상했죠. 일 년 후 그는 팔 센티미터나 자랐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몸과 행동은 바라보는 대로 변화합니다. 중요한 것은 나를 남의 눈으로 바라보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원하는 변화를 만들고 싶다면 자신을 남처럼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떠올리세요. 그리고 그 모습을 사랑하는 사람이 함께 지켜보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그러면 변화는 더 강력하고 빠르게 다가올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 방법을 실천해보시고 변화된 모습을 경험해보세요. 이번에는 과정을 바라보면 쉽게 달성된다는 주제로 이야기해볼게요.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필요한 가장 중요한 요소, 바로 과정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목표만 바라보면 오히려 실패할 확률이 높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목표 달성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 많은 자기계발서에서는 목표를 생생하게 상상하면 저절로 이루어진다고 이야기하죠. 하지만 실제 연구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펜실베이니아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취업 성공을 머릿속에서만 상상했던 학생들의 취업률이 낮았고 심지어 급여도 적었습니다. 다이어트를 하던 여성들이 날씬해진 모습을 매일 상상했지만 오히려 체중이 증가한 사례도 있었어요. 목표만 바라보면 왜 실패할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목표를 이루기까지의 과정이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한 학생이 매번 리포트를 늦게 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언제, 어디서, 어떻게 쓸 것인지 구체적으로 말하도록 했습니다.
금요일 저녁 구 시에 내 방에서 컴퓨터로 작성하겠다.
이렇게 계획을 세우게 하니 놀랍게도 리포트를 가장 먼저 제출했어요. 단순한 목표 설정이 아니라 구체적인 실행 계획이 있어야 목표를 쉽게 달성할 수 있다는 거죠. 크리스마스 연휴 동안 학생들에게 리포트를 제출하라는 연구에서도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목표만 세운 학생들은 삼십이 퍼센트만 리포트를 제출했지만 언제, 어디서, 어떻게 할지까지 구체적으로 정한 학생들은 칠십오 퍼센트가 제출했어요. 목표 달성률이 두 배 이상 높아진 것이죠. 이는 단순한 목표 설정이 아니라 실행 과정을 구체적으로 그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시험 불안증을 겪는 학생들에게 두 가지 방법을 실험했어요. 한 그룹은 시험에만 집중해야지라고 생각하게 했고, 다른 그룹은 불안해지면 그냥 무시하면 되지라고 미리 생각하게 했어요. 결과는 후자의 그룹이 두 배나 많은 문제를 풀었습니다. 목표를 세울 때 걸림돌이 무엇인지 미리 예상하고 해결책을 생각해두면 불안과 실수를 줄일 수 있어요. 이스라엘 헤브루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육십 킬로미터를 걸어야 한다고 생각한 군인들은 탈진 상태에 빠졌지만 일 킬로미터씩 나눠서 걷는다고 생각한 군인들은 훨씬 가볍게 걸었습니다. 마라톤 선수들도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한 번에 뛰는 게 아니라 오 킬로미터 단위로 쪼개어 목표를 정합니다. 이렇게 목표를 작게 나누면 부담이 줄어들고 더 쉽게 달성할 수 있어요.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지치고 하기 싫고 부담스러워지는 순간. 하지만 이걸 잘게 쪼개서 바라보면 어떨까요? 한 시간 공부해야 한다는 부담보다 십 분만 집중해서 해보자라고 생각하면 훨씬 수월합니다. 목표를 작게 나누는 것만으로도 삶이 더 가벼워지고 성공 확률도 올라갑니다. 목표를 바라볼 때 가장 중요한 건 과정을 구체적으로, 그리고 걸림돌을 미리 예상하며 목표를 잘게 나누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목표가 더욱 현실적으로 다가오고 쉽게 달성할 수 있어요. 원하는 목표가 있다면 지금 당장 과정을 생각해 보세요. 평범한 아이도 천재로 만들 수 있을까? 지능이 정말 유전될까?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능에 대한 착각은 무엇일까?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풀어볼 거예요. 어느 날 한 심리학자가 신문에 이런 광고를 냈어요.
평범한 여자와 결혼해서 실험적으로 천재 아이를 키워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라고 수군거렸지만 놀랍게도 결혼하겠다는 여성이 나타났고 첫째 딸이 태어났습니다.
미친 거 아니야?
그런데 아이는 네 살이 될 때까지 특별한 재능을 보이지 않았어요. 고민 끝에 아버지는 체스 천재로 키우기로 결심했어요. 당시 체스는 남성의 전유물이라는 편견이 있었고 지능이 유전된다는 통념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는 이를 깨고 싶었죠. 아버지는 체스를 할 때마다 너무나 재미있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아이가 관심을 보이면
이건 너무 재미있어서 어른만 할 수 있어.
라고 말했죠. 아이는 체스를 하고 싶어 안달이 났고 결국 아버지가 가르쳐주기 시작했어요. 체스 관련 책을 만 권 이상 사서 공부하고 온 가족이 체스를 하며 살았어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첫째 딸은 십칠 세 때 세계 최초로 여성 체스 명인전 예선을 통과했고 이후 세 자매가 모두 세계 체스 챔피언이 되었습니다. 천재를 만드는 건 타고난 재능이 아니라 어떻게 바라보고 키우느냐에 달렸다는 걸 증명한 사례였죠. 물리학자들은 우리가 지능에 대해 두 가지 착각을 한다고 지적해요. 첫째, 지능은 타고나는 것이다. 둘째, 지능은 내 머릿속에서 나온다. 이렇게 믿으면 지능이 고정되어 버립니다. 하지만 반대로 지능은 변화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정말로 변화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난 수학을 못해라고 믿으면 실제로 성적이 떨어지고 아시아계는 수학을 잘해라고 믿으면 점수가 올라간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고정관념이 지능을 결정하는 거죠. 기억력이 뛰어난 웨이터들의 비밀을 아시나요? 그들은 주문을 받을 때
이걸 꼭 기억해야 해.
라고 생각하고 주문이 끝나면
이제 다 끝났어. 잊어야지.
라고 바라보기 때문이에요. 그 결과 기억력이 순간적으로 극대화되었다가 필요 없어지면 싹 사라지는 거죠. 비슷한 실험에서 머리를 비운다고 생각하며 휴가를 간 사람들은 실제로 아이큐가 이십 포인트 떨어졌어요. 반대로 이제 머리를 채워야지 라고 생각하면 다시 아이큐가 올랐어요. 결국 우리가 우리 두뇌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지능이 변화한다는 거예요. 한 초등학교에서 창문이 거의 없는 건물에서 공부하던 아이들이 새 학교로 옮겼어요. 창문이 넓고 환한 곳이었죠. 그런데 일 년 만에 평균 성적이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어요. 왜 그럴까요? 뇌가 넓은 공간을 바라보면 자연스럽게 열린 사고를 하게 되고 이는 지능 향상으로 이어지기 때문이에요. 대박난 티비 작가의 이야기입니다. 실직 후 생활고에 시달리던 그녀는 마지막 희망을 걸고 드라마 공모전에 도전했어요. 하지만 글이 도무지 풀리지 않았죠. 그러던 어느 날 너무나 절박한 나머지
하늘에서 완벽한 원고를 보내주세요.
라고 외쳤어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 마치 머릿속에 원고가 흘러들어오듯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결국 그녀는 공모전에 당선됐고 대박을 터뜨렸어요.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얻을 때 내 머리에서 나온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오히려 우주에서 온다고 생각하죠. 스티븐 킹, 뉴턴, 모차르트 등도 이런 방식으로 창조적인 영감을 얻었다고 해요. 컬럼비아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아이들에게 너는 똑똑해 라고 칭찬하면 성적이 떨어지고 넌 노력했구나 라고 칭찬하면 성적이 올라간다고 해요. 지능이 고정되어 있다고 믿으면 노력하지 않지만 지능이 변화한다고 믿으면 끝없이 성장할 수 있기 때문이죠. 지능을 올리고 싶다면 지금부터라도
나는 변화할 수 있다.
고 바라보세요. 그러면 정말로 변화할 거예요. 이번에는 부정적 생각 꺼버리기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살다 보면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일 때가 많죠. 하지만 우리가 이런 감정을 컨트롤하지 않으면 인생이 점점 꼬이고 결국 후회할 일만 남게 됩니다. 오늘은 왜 우리가 부정적인 감정에 빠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감정을 끄고 긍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볼게요. 한 여직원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이 여직원은 남자친구와 일 주년 기념일을 맞아서 대전으로 향했습니다. 남자친구가 좋아하는 음식도 먹고 선물도 받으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냈어요. 그런데 갑자기 남자친구가
오후에 친구들과 약속이 있어서 영화는 못 볼 것 같아.
라고 한 거예요. 기분이 어떨까요? 당연히 섭섭하겠죠. 순식간에 그녀의 감정이 폭발해버렸어요.
이런 중요한 날에 약속을 잡았다고.
화가 나서 핸드백을 들고 나가면서 남자친구가 준 선물도 쓰레기통에 던져버렸어요.
그리고 연락을 다 끊어버렸죠. 몇 년이 지난 후 그녀는 후회합니다.
내가 그때 너무 충동적으로 행동했어. 조금만 더 차분했으면 좋았을 텐데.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미국의 천재 소년 제이슨, 이 친구는 전교 일 등을 놓치지 않았던 학생이에요. 하버드 의대를 목표로 열심히 공부했지만 한 시험에서 B를 받았어요. 그는 화를 참지 못하고 결국 물리 선생님을 부엌칼로 찔러버렸어요. 이게 가능할까요? 너무 충격적이죠. 그는 법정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선생님을 찌르려고 간 게 아니라 단지 점수를 바꿔달라고 설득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거절당하자 정신이 혼미해졌어요. 제가 한 행동조차 기억나지 않아요.
천재라도 인성이 아무리 좋아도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면 한순간에 인생이 망가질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런 감정 폭발을 겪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 머릿속의 아미그달라 때문입니다. 아미그달라는 생존을 책임지는 원시적 두뇌입니다. 이 녀석이 위험하다 라고 판단하면 자동으로 빨간불을 켜요. 그러면 우리는 분노, 슬픔, 공포 같은 감정을 느끼게 되죠. 예를 들어 밤에 동굴에서 자고 있는데 밖에서 부스럭 소리가 난다면 아미그달라는
호랑이다. 도망쳐.
라고 경보를 울립니다. 생존을 위해 꼭 필요한 기능이죠. 그런데 현대사회에서도 똑같이 작동하니까 문제예요. 사소한 일에도 빨간불이 켜져서 감정을 폭발시키게 되는 거죠. 어떤 여성이 친구에게 전화를 받습니다.
야, 내 남편 늘씬한 여자랑 호텔에서 나오더라. 완전 수상해.
충격받은 그녀, 온몸이 떨리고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남편이 배신했다는 생각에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집에 돌아와도 쳐다보지도 않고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여자는 다름 아닌 그녀의 여동생이었어요. 오해였던 거죠. 그 순간 그녀의 분노는 거짓말처럼 사라졌어요. 이 사례에서 중요한 건 부정적인 감정은 해제 신호가 있으면 저절로 꺼진다는 겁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해제 신호를 기다리지 않고 분노에 기름을 붓는다는 거죠. 그렇다면 부정적인 감정을 어떻게 끌 수 있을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바라보기입니다. 예를 들어 화가 났을 때 거울을 보고 내 표정을 관찰해 보세요.
내가 지금 이렇게 화를 내고 있구나. 왜 이렇게 화가 났지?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겁니다. 유씨엘에이의 연구에 따르면 감정에 이름을 붙이는 것만으로도 아미그달라의 활성화가 줄어든다고 해요.
이건 분노야, 이건 스트레스야.
이렇게 말하면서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면 빨간불이 꺼지는 거죠. 하버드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부정적인 감정은 구십 초만 지나면 저절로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구십 초 이상 화를 낼까요? 바로 스스로 화에 기름을 붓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운전하다가 누가 갑자기 끼어들었어요. 그 순간
뭐야? 저런 인간은 면허 어떻게 땄대?
라고 생각하면 계속 화가 납니다. 그런데 아, 구십 초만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라고 생각하면 감정이 가라앉아요. 어떤 어머니가 아들에게
너 의대 다니는데 왜 공부 안 하니?
라고 꾸짖어요. 그런데 아들은 오히려 더 좌절합니다. 왜 그럴까요? 엄마가 아들의 감정을 받아주지 않고 반박만 했기 때문이에요. 반대로 엄마가
공부가 너무 힘들지?
내가 고민하고 있다는 거 이해해.
라고 말하면 아이의 빨간 불이 꺼지고 마음이 편해집니다. 결국 우리가 원하는 건 상대의 공감과 이해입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우리의 생존 본능에서 비롯된 겁니다. 하지만 이 감정이 우리의 인생을 망치게 내버려둘 필요는 없어요. 감정을 바라보고 구십 초만 기다리고 진짜 원하는 걸 생각하면 부정적인 감정을 자연스럽게 꺼버릴 수 있습니다.